아, 네, 안녕하세요. 귀농과 호두이야기입니다. 아, 오늘은 이천이십 년 삼월 십일이고요. 어, 올해는 제가 영상 처음 오늘부터 이제 촬영을 시작을 했고, 올해 영상으로서는 오늘이 처음인 것 같아요. 일단은 저도 지금 이쪽이 이제 온 일팔오만 작년에 어, 식재했고, 지금 올해 이제 이 년차, 작년에 일 년생 나무를 식재했죠. 그래서 올해 이 년차 지금 들어가는데, 오늘 영상 촬영하는 거는 이제 새장방추형이랑 개심자연형은 어느 정도에서 개심자연형은 어느 정도에 자르냐, 그리고 자르고 나면 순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설명을 드릴 거고요. 어, 그리고 요즘 봄 가뭄이 좀 심해요. 보통 이제, 이제 물 관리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질의 오시는 분이 계셔서 일단은 일 차적으로 먼저 그런 설명을 드릴게요. 요즘같이 이제 봄 가뭄이 심할 때는 어, 일주일에 한 번씩 물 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제 봄에 식재하던 가을에 식재하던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주는 게 좋고, 또 이제 물을 줄 수 있는 여건이 안 됐을 경우에는 호두나무가 언제까지 견디냐면, 어, 올해 이제 가을, 작년 가을이던 올해 식재한 나무 같은 경우에는 삼 주까지는 버텨요. 사실 이제 양지에서도 삼 주까지는 물 안 줘도 버티고 살아 있거든요. 그런데 사 주차에는 죽더라고요. 제가 실험을 해보니까. 그래서 어, 원칙은 일주일에 한 번씩 주는 게 성장에도 좋고 나무에도 좋으니까 관수시설이 있다든지 물을 줄 수 있는 여건이 된다고 하면 일주일에 한 번씩 물을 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제 여건이 물 주기가 쉽지가 않다 그러면은 삼 주까지는 버티지만은 사 주까지 되면 문제가 되니까 삼 주에 한 번 정도는 주시는 게 안전하고, 그러다 보면 이제 그렇게 이제 삼 주에 한 번, 두세 번만 지나면 이제 장마철이 오니까 그때는 이제, 어, 물 주는 데는 큰 걱정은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아, 한 가지 더 설명드리면, 이제 뭐 봄에 퇴비라든지 비료라든지 유박을 언제 주냐 이렇게 질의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어, 저는 지금 오늘이 삼월 십일이니까 여기 중부지방은 한 사월 오일에서 십 일 정도면 새싹이 좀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새싹이 나와서 한 뼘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자랄 때까지 아무것도 주지 말라고 해요. 왜냐면 성목 같은 경우는 조금 영양분을 줘도 데미지가 없는데, 지금 일 년생, 이 년생, 삼 년생 이거는 아직 나무가 작은 거거든요. 만약에 봄에, 어, 유박이라든지, 어, 뭐 비료를 주셨다고 하면 아마 이쯤에 주실 거예요. 이쯤에. 이쯤에 주는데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 지금처럼 가뭄일 적에는 이런 피해가, 어, 비가 많을 때, 많이 올 때보다 적어요. 하지만 이제 작년 같은 경우는 봄비가 일주일에 한 번씩 왔으니까 상당히 좋은 환경이었죠. 그런데 유박이라든지 비료라든지 퇴비를 봄에 줘버리면 완전히 예를 들어서 이렇게 여기에 덮어줬어요. 그러게 되면 비가 한 번 왔을 때는 괜찮은데 이제 사월 초나 한 십 일 되면은 보통 이 싹이 올라와요. 근데 그 중에 이제 봄비가 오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어, 오는 경우 또 어느 어쩔 때는 많이 와요. 그런데 어, 지난주에는 싹이 싹 나와서 다음 주, 일주일 가, 일주일 지나서 가보면 잘 자랐겠지 하고 가보면 싹이 말라 있는 경우가 있어요. 까맣게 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동해 피해가 아니고 그건 뭐냐면 요게 준 영양분이 그 비가 많이 오면서 훅 내려간 거예요. 과가, 과, 그러니까 영양을 너무 많이 흡수한 거죠. 나무가 약한데 뿌리가 약한 상태에서. 그래서 다 죽는 게 아니고 간혹 그렇게 싹이 나왔다가 검게 타 있는 나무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동해 피해라고 하면은 마이너스 떨어져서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러지도 않는데 이게 어, 다 이번 주에 예를 들어서 사월 초나 중순에 이제 싹이 나와서 어, 다음 주 되면은 더 많이 컸겠지 기대하고 갔는데 갑자기 싹이 말라주고 말라 있는 경우가 있고 그러다 나무가 죽는 경우도 있어요. 그거는 뭐냐면 나무가 약한데 영향을 줘서 그런 거고, 그게 일시적으로 많이 내려, 많이 내려가서 그런 현상이 그런 현상으로 인해서 간혹 죽는 나무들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저는 싹이 한 뼘 십오 센티미터 이상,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자랄 때까지는 아무것도 주지 말라. 그래야지 어, 그러, 그런 손실, 나무 손실을 좀 줄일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말씀드렸고, 이 나무는 제가 봤을 때 한 일 미터 삼십에서 일 미터 삼십, 사십 정도 되는데, 어, 만약에 세장방추형으로 하신다 하면 이 나무도 좀 커요. 세장방추형으로 하신다 하면 아무것도 건들지 말고 그냥 싹을 다 받으세요. 우선 싹을 아마 사월 십, 중부지방은 사월 오일에서 십일이면 싹 나오거든요. 오월 초까지 받으면 한 십오 센티미터 자라 있어요. 그때 제가 설명 한번 다시 드릴게요. 그러니까는 아무것도 건들지 말고 그냥 다 받으라는 거. 저는 지금 개심자연형으로 지금 삼 미터 오 미터 심었기 때문에, 개심자연형으로 할 거기 때문에 지금 이 나무를 그냥 두면은 다 나오는데 싹이 다 나와요. 일단은 싹이 다 나오면 처음엔 훑지 마시고 최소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자라고 나서 그때부터 내가 필요한 싹을 그때부터 정리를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그냥 두면 쑥 나와요. 다 나와요. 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그당, 그대로 두면은 세력이 아래보다는 위에가 세요. 그러면 수고가 높아지기 시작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에서 여기 눈 보고, 지금 여기는 눈이 없네요. 여기 눈 떨어졌고, 여기도 떨어져 있고, 여기는 있고, 여기는 있고, 여기는 있으니까 이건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조금 요 정도 높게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요거 세 개 정도 조금 수고가 높거든요. 사실 이러면은 수고가 좀 높거든요. 근데 눈을 보시고 눈이 있는 거 여기 하나 있고 두 개 있고 세 개 있고, 이쪽은 좀 약할 것 같아요. 여기는 좀 약할 것 같거든요. 그렇지만 원래는 이 정도의 눈을 보고 이 정도에 자르는 게 좋은데 지금은 많이 어쩔 수 없이 충실한 눈 지금 하나, 둘, 세 개는 확실히 나올 거예요. 지금 보시면 여기 충실한 눈 하나, 각도를 보시고 두 개, 세 개, 삼, 그리고 나머지 부분도 나오는데 일단은 요거는 세 개는 무조건 살린다 치고 요 마지막 밑에서 조금 위로 이렇게 잘라줘요. 왜냐면 여기다 톱신 페이스트를 바르는 게 원칙이에요. 근데 저는 바빠서 바르진 못하고 이게 가지마름이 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처음에 자를 적에는 좀 높게 잘라줘라, 이렇게 해주는 거고. 그럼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그냥 두면 위에서 세력이 세져요. 다 나오면 눈이 다 있잖아요 지금요. 여기 중간 부분 있는데 보는 거예요 지금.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도 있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아, 그럼 요 밑에 부분이 있어요. 그럼 저는 요거는 보여드릴게요. 좀 낮게 자를 거예요. 왜냐면 밑에 눈들이 충실하게 다 있으니까 수고를 낮추려고. 아마 지금 일단은 여기 눈에서부터 조금 높게 올렸거든요. 요게 잘랐어요. 왜냐면 혹시 톱신 페이스트를 좀 발라주면 원칙인데 저는 바빠서 못 바르니까 가지 많은 현상이 나와도 요 정도밖에 안 마를 거예요. 그러면 이 눈 나오고 이 눈 나오고 여기 눈 나오거든요. 여기 다 나오거든요. 요거를 다 나온 거를 보고서 아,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자랐을 때 그때 순직기를 들어갈 거예요. 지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어, 한 일 미터 사는데 잘라도 되고 안 잘라도 돼요. 안 자르게 되면 조금 수고는 높을 거예요. 여기서 세게 잘 나오고 이게 세게 잘 나올 거예요. 근데 이쪽에 순이 하나, 두 개, 세 개. 그래도 저는 가능하면 잘라줄게요. 조금 수고를 낮춰서 키울 거거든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팔십 센티미터니까 이거는 개심자형으로 심기는 상당히 좋아요. 이건 자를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다 나오고 잘 나오거든요. 나중에 여기서 수형이 딱 잡힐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어, 그냥 둔다는 거. 이거는 좀 휘어져 있는데 이것도 눈 상태가 여기 충실하네요. 이쪽이요. 여기도, 여기도 충실하고 있거든요. 이쪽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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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요, 여기도 있고. 그러니까 좀 잘라줄 거예요. 제가 이거는 수고를 낮추려고. 아, 요거는 작년에는 <laughs> 사실 제가 묘목 팔고 묘, 묘목이 없어서 작년에 첫 번째 수형 관리 못했어요. 바빠서. 근데 보시면은 저는 이거는 작년 가을에 제가 보시한 거거든요. 큰 거였고, 작년 봄에 심은 거는 진짜 작은 거 만, 만 원짜리 묘목 심었어요. 만 원짜리. 제가 만 원짜리 남아있는 거. 그래도 잘 자랐잖아요. 두껍게.
근데 요만큼 사이즈였거든요. 키가 딱 보시면 작은 거 심었죠. 그래도 괜찮아요. 요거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제 수형을 잡아야 되는데, 어, 일단은 요거는 자를 거예요. 너무 하단에 있으니까. 그 자를 때는 바짝 잘라 주셔야 돼요. 바짝. 이렇게 제거할 때에는. 그래야지 자기 스스로 안, 안 물거든요. 얘가. 여기 이것도 지금, 지금 바짝 잘 안 잘라져서, 아, 일단 제가 요거는 영상 촬영하고 다시 자르겠습니다. 여기도 자를 건데 바짝 자르라는 거예요. 그럼 자기가 아물어요, 스스로. 호두나무는 자르고 이것도 잘라줄 거예요. 사실 작년 성장시기 칠, 팔월에 잘랐어야 돼요, 제가요. 근데 바빠서 못 됐어요, 일을. 지금 수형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세 가닥이 비슷하잖아요. 저는 어떻게 키울 거냐면 요거 잘라줘요. 요 정도 잘라줄 거예요. 요만큼에 잘라줄 거예요, 제가요. 보시면 요 정도에서 눈 보고 이것도 요 정도에 잘라줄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나오냐면 이건 냅둬요. 그러면 어떻게 나오냐면 제가 일단 보고 자를게요. 눈을 하나 보고 두 개, 세 개 이쪽에 있네요, 많이. 그러면은 가지마름 현상 나올 수 있으니까 여기 눈에서 위로 조금 위로 눈 여기 잘라줘요. 그리고 요거는 어 아마 여기서 이렇게 나올 것 같거든요, 눈이. 요거는 일단 잘 여기서 요만큼 잘라도 되고 그냥 둬도 될 것 같아서 그냥 두어 볼 거예요. 그러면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이것도 잘라보고 삼지창 나왔죠. 이러면 수형이 나중에 어떻게 나오냐면은 여기서 쭉 나와요. 몇 가지가 여기서 몇 가지 나와요. 그리고 이쪽은 다 나오거든요. 근데 어떻게 키울 거냐면, 어떻게 키울 거냐면은 저는 여기, 여기 거 요렇게 몇 개 수형 받을 거고, 여기 거 몇, 여기 거 몇 개 수형 받을 거고, 이쪽에서는 여기 다 훑을 거예요. 밑에 여기서 받을 거예요. 그러니까 개심자형에서 일 단 지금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일 단을 여기다. 그리고 이 단 만들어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여기 요런 것도 좀 잘라줘야죠. 바짝 잘라줘요. 수형을 여기서 한번 이, 이 가지에서 한번 또 형성시키고, 이 가지에서 형성시키고, 이 마지막 가지는 요, 요 상단 부분에 다시 형성시키고, 이런 식으로 할 거고, 올해는 제가 어, 어, 결과지 만드는 것도 보여드릴 거고요. 요것도 한 팔십 센티미터 되니까 상당히 좋아요. 이런 나무는 자기가 개심자형 수형 딱 잡아요. 다 나오거든요. 요쯤에서부터 수형 잡으면 돼요. 이쯤에서부터. 이 나무도 지금 딱 좋죠. 이쯤에서 수형 잡아요. 이것도 한 팔십 센티미터 되니까 개심자형 이거 손댈 필요도 없어요. 이것도 보세요. 이게 작년에 심은 건데 작년에 제가 사실은 손을 못 댔어요. 근데 요, 요 정도 나무 사이즈 심었잖아요. 그런데 상당히 밑에도 굵잖아요. 지금 보시면. 근데 이거 수형을 정리를 좀 해줘야 되는데, 어, <laughs> 이거 좀 생각을 하고서 이거 일단 이런 이거 정리를 좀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은 다 제거해야겠죠. 제거하고 제거하고 어떻게 키울 건지. 하...
그러면은 요거는 요, 요거, 요거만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요거 다 정리할 거예요. 그러면 이거 만약에 이대로 키우게 되면 나무 이상하게 막 퍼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이거 사실은 작년에 키우면서 했어야, 정리했어야 되는데요. 근데 제가 바빠서 못해서 바, 바빠서 하지를 못했고, 요 하단에 있는 거는 바싹 잘라준다는 거. 여기도 좀 정리됐죠? 여기도 좀 정리해야 한다는 거. 요것도 사실은 작년에 했어야 되는 건데 제가 바빠서 못했어요. 키우면서 정리하면 아마 이게 더 컸을 거예요. <clears throat> 아우, 이게 가지가 굵어서 겨우 잘랐습니다. 이건 나중에 좀 정리 좀 해야 돼요. 이렇게 올롱 볼록 나오면 안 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바짝 잘라줘야 돼. 바짝 바짝 여기를 바짝 잘라줘야 되거든요. 요거는 잘못 자른 거예요. 제가 한번 더 잘라줄 거예요. 그러면은 자기가 이렇게 아물어요. 이렇게 그렇게 하고, 아, 이쪽 수세가 약해서 사실 이거를 잘랐으면 좋겠는데 이쪽 수세가 지금 약해, 이 나무가. 그래서 일단은 조금 지켜보면서 정리를 할게요. 이거는 하단 부분은 다 정리했어요. 예. 그리고 이쪽도 봐드릴게요. 이것도 이제 이제 이 년차 들어가는 건데 요만한 나무 심었잖아요. 제가 좀 진짜 팔천 원짜리 만 원짜리 심었는데도 이렇게 두꺼워지거든요. 이제 더 잘 키울 수 있었는데 작년에는 묘목 때문에 바빠서 못했고 지금 상당히 지저분한 상태잖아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이런 거 다 정리해야 돼요. 원래는 묘목 키우면 칠, 팔월에 다 정리했으면 되거든요. 근데 바빠서 그때 하지 못했고 지금 한번 보여드리려고 지금 촬영하면서 정리하는 거고요. 어, 지금 요거는 살릴 거고, 하, 일단은 요거는 배야, 요, 요거 먼저 자를게요. 요거 먼저, 요거 보이시게끔 요거 먼저 자를게요. 요거, 요것도 지금 여기 겹치잖아요. 요것도 자를 거예요. 그리고 아, 이것도 수세가 약해서 아, 일단은 마음에 별로 들진 않는데, 어, 아마 요거는 수세가 약할 것 같아요. 일단 살려놓고 올해는 여기서 이렇게 나올 거고, 이렇게 나올 거고, 이, 이거는 이쪽에서 받을 거거든요. 이 차층으로 일단 이렇게 보고서, 이게 작년에 수형을 유도해서 이쪽으로 각이 왔으면 상당히 좋았을 거예요. 이제 좀 아쉽게 이렇게 됐고, 음, 아, 참고로 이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제 나무 보다 보면 이렇게 마디가 짧은 부분이 있어요. 마디가 마디가 눈이 촘, 눈이 촘촘하죠. 여기는 갑자기 이쪽은 마디가 길어요. 이게 어, 왜 이렇게 그러다 여기 또 마디가 길어졌어요. 이게 뭐냐면 이때 성장 때는 온도가 호두나무가 이십팔 도 되면 성장이 촉진하거든요. 보통 이십육 도는 커요. 여기 이십육 도부터는 크기 시작하는데 이십팔 도 정도 되면 상당히 성장이 돼요. 그때 쭉 큰 거고, 그 다음에 갑자기 장마철이 오면서 온도가 낮아진 거예요. 그러면 마디가 작아지죠. 그러다가 다시 장마 끝나고 나서 다시 온도가 올라오면서 이렇게 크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이 나무도 이렇게 여기는 마디가 길죠. 눈이 없잖아요. 그러다 여기가 눈이 촘촘하잖아요. 그러다 다시 좀 마디가 길어지잖아요. 여기 마디 길어지고 이렇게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대신에 어 뭐 개심자연형이든 특히 세장방추형을 하신다고 하면 처음에는 저라면 촉진 성장을 시켜요. 그래서 수형을 빨리 잡고 나중에는 마디 이렇게 짧게 만들 거예요. 그리고 억제 성장을 시켜야 돼요. 개심자연형은. 왜냐면 세장방추형은 왜냐면 공간이 좁으니까. 그렇게 하고, 요거는 한번 더 고민하고 어떻게 수형을 더 잡을지 정리, 정리할지 생각해 볼 거고요. 여기 보시면은 요것도 제가 지금 보시면은 요만한 거 심은 거예요. 이만한 거. <laughs> 근데 이렇게 잘 이렇게 키웠잖아요. 작년에 사실 더 키울 수도 있었는데 바빠서 작년에 여기도 약 한 번인가 한 번인가 한 두 번인가 그거밖에 못 쳤어요. 제가 사실은 제초 작업도 잘 못했고, 여기 보시면은 요 주변만 했고, 이거는 지금 V자 형태로 나왔잖아요. 그러면 요거는 이, 이 안에 있는 것을 때문에 제거, 제거를 하는데 바짝 제거한다는 거. 이렇게 바짝 제거하고, 요거는 만약에 이렇게 놔두면 이 나무는 어떻게 나오냐면 여기서만 많이 나와요. 나무가 결, 결과지가. 그럼 이쪽 비거든요. 다 나무만 커지고. 그래서 요것도 잘라줘야 돼요. 어, 수고를 좀 낮추려고 하면 일단은 여기서 한번 잘라줄게요. 여기서 잘라주고서 요 밑에서 받을 거거든요. 잘라주고 이것도 요 정도에 잘라주고 좀 낮아졌죠. 그러면은 요점에서 겨-, 다시 이 성장지를 다 제 결과지를 받을 거예요. 올해 이렇게 낮춰준다는 거. 이것도 지금 손을 안 대니까 제멋대로 자랐죠 지금. 어, 이것도 보시면은 요, 요, 요만한 나무 심은 거예요 지금요. 요만한 나무, 작은 나무 심어서 요만큼 키운 거거든요. 근데 작년에 제가 조금 성장을 좀 촉진시키고 결과지를 만들었으면 아마 좀 모양이 나왔을 텐데 손을 못 대는 바람에 이렇게 됐고, 지금 요거는 요 세 가지만 남기고 일단 정리를 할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실은 클 때 정리하는 게 나아요. 성장할 때 이렇게 튀어나왔으면 유월이나 칠월이나 팔월 정도에 그때 잘라주면 되거든요. 그러면 아마 이 영양분이 딴 데로 갔겠죠. 더 키우려고 한 대로. 이런 거 잘라주고 잘라주고 여기도 잘라주고. 아, 요거를 어떻게 키울까.
요것도 요건 한번 살려놔 볼게요. 여기서 반, 단 받, 이쪽에서 높은 데서 받으면 되고, 요거는 밑에서 받아야 되니까 요거 잘랐어요. 이것도 좀 잘라주고, 그러면은 자른 이 부위에서 여기서 한 세 가지 정도만 선택하고 나머지 다 제거할 거예요. 이쪽에 있는 줄기. 이렇게 해서 이건 일단 이렇게 정리했어요. 여기도 잘라도 돼요, 사실은 수고를 낮추려고 하면. 근데 여기서 결과지 받고 이쪽에서 결과지 받거든요. 그러면 그러면 이렇게 형성이 돼 있고 위에서 또 이렇게 형성돼 있을 거예요, 나중에. 이것도 보시면 작은 나무 심더라도 가능하면 상묘, 특묘, 중묘 심는 게 좋지만 저는 이제 하묘 심었는데 그래도 잘 키울 수는 있어요. 지금 보시면 요, 요만한 나무였거든요. 여기까지 된 나무, 요, 요 나무를 지금 키운 거예요. 요렇게. 이게 올해 이 년 차인데, 아, 원칙은 여기가 너무 낮기 때문에 다 잘라주는 게 맞아요. 다 잘라주는 게 맞는데 일단은 저는 요거는 여기만, 아, 요, 요런 거 잘라주고 성장되는 거 보면서 정리할게요. 이거는요. 요거는 지금 작년 가을에 보식한 건데 딱 한 팔십 센티미터 되니까 딱 맞죠. 육십에서 팔십 센티미터. 이건 개심자연형으로 그냥 두면 자기가 수형 딱 잡아요, 이건요. 그리고 나중에 필요한 것만 정리해 주면 돼요. 지금 요것도, 아, 이것도 성장할 때 정리를 좀 했어야 되는데 지금 못하다 보니까 막 여기, 여기 지금 여기까지 나온 나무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요 나무만 이렇게 작은 나무들은 여기서 확 나온다고. 개심자연형은 요 정도만 심으면, 요 정도 사이즈 심으면 여기서 확 자기가 수형 잡는다고. 거기서 유월 말 정도나 중순에 그때 제가 순직길에 정리를 좀 해줬으면 되거든요. 그러면 자기가 수형 더 잡아서 잘 잡았을 거예요. 근데 제가 그렇게 하지는 못했고 작년에 어, 일단 요거 정리할 거예요. 요거 정리하고 바짝 잘라야 된다는 거. 이제 가위가 좀 좋지 않아서 이렇게 바짝 잘린 지금 맞네요. 바짝 자르면 자기가 딱 아물어요. 지금 물이 나오네, 이제 봄이라서 하는 거. 그리고 여기도 정리해 줄 거고, 정리됐죠? 여기 이런 것들을 정리하고, 하... 이게 좀 눈이 많아서 아깝긴 한데 이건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가지가 굵어서. 잠깐, 어휴, 잠깐 카메라 좀 내려놓겠습니다.
예, 이렇게 잘랐죠. 지금 자른 거 조금 눈이 이거 결과지인데 눈이 아깝죠 좀. 이게 아마 암꽃 나올 거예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어, 찾아본 수꽃이 있는지는 찾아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세 개. 아마 요 나무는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쪽에서 결과지 쫙 나올 거예요. 이쪽 방향에서 이쪽 방향에서 쫙 나올 거예요. 이쪽 방향에 쫙 나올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상단 부분에 좀 길 거거든요. 그런데 요 나무가 지금 수고가 너무 높아서 이것도 좀 잘라 주려고 해요. 이거는 세니까 이렇게 이렇게까지 나오거든요. 수세가 세서 너무 높으니까, 이 높으면 이쪽에서 주로 많이 형, 세력이 세져요. 그래서 요것도 한 요 정도에서 한번 잘라 주겠습니다. 잘라 주고서 어, 이쯤에서 받을 거예요. 이쯤에서 받으면 여기랑 겹치지 않겠죠. 높이 차이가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 아, 이것도 지금 좀 가지 마름 현상이 있는데 그냥 요거는 개심자연형으로 할 거니까 이렇게 할 거고, 오늘은 제가 아, 이것도 손볼 게 많네요. 이것도 손볼 게 많은데, 어, 지금 보시면은 이 딱 요만한 사이즈 심은 거거든요. 개심자연형은 끝에서 딱 나온다고 했잖아요. 지금 보시면 이것도 정리를 좀 해야 되고, 이것도 보세요. 올해는 제가 성장을 좀 많이 시킬 건데 요 끝에서 딱 나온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건 수고가 너무 작은 나무 심은 거예요. 제가 묘목이 없어서 그때는 제가 이렇게 심었는데, 이 밭은 제가 온 일팔오로만 해서 사실 품질 나중에 이제 접목용 종자 생산하려고 상당히 품질 좋은 것만 선별을 좀 했어요, 사실은. 그렇게 해서 일단은 오늘은 영상은 여기서 촬영은 그만하고 제가 좀 어, 전지 좀 하다가 지금 들어, 다른 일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어, 올해부터 이제 조금 더 고급 기술들을 조금 이제 오픈해 드릴 거예요. 일단 그렇게 할 거고, 어, 또 시간 나는 대로 이제 좀 영상을 앞으로는 더 자주 올려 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삼월 십일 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